소리 질러. 아니, 바다.
없어. 바다 없어.
No.
난 지금 좀 더 가면 있을걸?
오. 이거 맛있다. 짬뽕. 진짜 토마토이 해서 그지? 짱짱거려. 이런 것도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을까? 톳 이런 거? 톳? 하나 싸줄게. 뭘 먹어봐야 돼? 콩나물도 넣어보고. 먹어봐. 어때? 맛있어? 이거 어때? 나 안 먹어봤어. 톳이랑 톳.
그냥 맛있는 나물?
맛있는 나물? 이게 나물 아니잖아.
그냥 대충 그런 느낌?
고기에다가 요거 얹고 조금에다가 콩나물 조금에다가 해서 먹어야지. 우와. 필터 같아, 필터. 블루베리 맛이야.
여기 블루베리를 뭐 만드나? 아까 샐러드에도 나오던데.
제주도 특산물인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럼 카페로 go go?
Go go.
지금 카페에 와서 다리 뻗고 음료를 저기다가 두고 신선 노름. 와우.
진짜 이런 수평선 저 끝까지 있는 바다를 베네치아 이후 처음 봅니다. 여기는 maybe 갈치잡이 배, 오징어 잡이배.
평화롭다, 그치 오빠? 아, 행복하다.
갑자기 선글라스를 낀다고? <laughs> 이야, 맘에. 왜 쓴 거야?
쓰고 싶었어.
너의 시간 즐기도록 해.
A few moments later.
그럼 이만 진정한 휴식을 즐기러 가볼까?
안녕.
안녕. 진정한 휴식. 신선 얼음.
진휴, 찐휴.
별다줄이다. 오빠 별다줄이 뭔지 알아?
별걸 다 줄이네.
그래. 그건 안 해?
찐휴, 찐휴 즐기러 안녕.
그런 거 별다줄 하는 거 다 아저씨들인 거 알지?
너도 다 줄이잖아.
나 안 줄여.
방금 별다줄 너가 얘기한 거지.
아, 별다줄은 원래 있는 거야. 젊은 친구들이 하는 거야.
점심?
<laughs> 안녕.
안녕.
오, 문어, 전복, 딱새우, 소갈비, 만두. 예. 요거는 아메리카노. 요거는 헤이즐넛 라떼. 이거 진짜 헤이즐넛 lover로서 이거는 짱이야.
너무 맛있었어?
다른 맛이야. 근데 무조건 아이스로 먹어야 뭔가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뭔지 알지? 이거는 뭐지?
초코크로와상.
ASMR. 아, 눅눅한 그 식인가 봐.
살짝 바삭바삭하진 않아.
디테일해, 디테일해. 오케이. And then 이거는 당근 케이크. 아니야, 당근 뭐였지? 당근 뭐 파운드였는데? 당근 파운드 케이크. 와, 여기 되게 예쁘다. 이렇게 찍으려고. 와.
5 nights lying awake and I could let it go on longer. Yeah.
Hi.
Hi.
와, 서핑하는 사람들.
아니, 좋은 날.
저기. 오, 서퍼, 섹시 서퍼.
어?
와.
어, 배워보고 싶어.
나도 다음에 제주도 올 땐 저거 배워보자.
그러니까. 한번 배워보자, 진짜.
내가 더 잘할 걸?
에이, 그건 아니지.
무조건 너보다 잘해.
아니야. 내가 무조건 너보다 잘해.
우리 물 들어갈 수 있을까 우리? 들어가야 되는데 나 그러려고 해수욕장 온 거거든? 휴지나 수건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그럼 오빠 우리 햄버거를 먼저 사고 갈까? 아, 다시 곽지로 왔고요. 신발 and 햄버거. 가자. Are you ready?
누가 훔쳐가진 않겠지?
누가 신발을 왜 가져가?
아니, 햄버거.
저거 햄버거인지 누구 뭔지 몰라. 어떡해, 왕차고 왕차고. 그래, 난 담가야 되겠어.
어!
아! 와, sunset 미쳤다. 와, 발 담그자.
개 차가워.
<laughs> 왜?
너 여기 서 있어 볼래? 사진 찍어줄게.
봐봐. 오, yummy.
이거 맛있게 생겼다.
응.
음.
외국 같아. 그치? 우리 시칠리아 가가지고 햄버거 먹는 거야.
진짜 외국 감성 느낌 난다.
그냥 컵라면을 먹어도 이 view를 보면서 먹고 싶었다고. 이게 맞다고. 끄덕끄덕? <laughs>
동의합니다.
아, 이쁘다. 뭔가 감격스러워. 근데 컵라면이 아니라 심지어 무려 수제 버거나 먹고 있어, 우리. 짱이야. 나 너무 황홀해. 지금 여기에 제대로 있는 건지 못생긴지 모르겠어.
아, 좋아. 형 위에를 잡고 먹으면 노래가 묻지 않아. 아, 영화 같은 데 보면 해변가에 이렇게 맥주병 이렇게 박아놓고 앉아서
아. 이거 그냥 모래를 먹는 거라니까.
감성이 없어. 형 위에를 잡고 먹으면 노래가 묻지 않아.
고마워, 알려줘서. 쌍. 고마워.
어, <laughs> 우린 한 쌍이지.
우린 쌍이지, 쌍. 한 쌍. 응.
어, 어, 고마워 쌍.
고마워.
<laughs> 어, 나도 고마워 쌍.
고마워, 쌍. 응.
어,
아, 자꾸 그 모래 박지 말라니까. 저거 안 먹었는데 모래. 츄러스. 몬스터 살롱에 이 츄러스. 거짓말 이거. 대왕인데 진짜 50cm인가?
내 얼굴보다 커.
맞아, 네 얼굴보단 클 거야.
내 얼굴보다도 커.
아니야.
꺼져.
난 그냥 내 얼굴만 해.
한입 먹어봐.
응.
맛있어?
이거 어떤 맛인지 알아? 캐리비안베이 가면은 추러스 그거 먹잖아요. 그 팔찌로 사가지고 그 맛이야, 그 맛. 감사했나? 일단 여기선 안녕.
안녕.
오, 낙지 갈비 전복 맛있게 먹겠습니다. 대왕. 아, 괜찮아. 거의 주먹밥 공장이네. 집도합니다. 딴딴 따라단 딴딴 따라단. 수술된 갈비. 어. 이거 난 뭔지 알겠어. 소스가 약간 포장마차 닭꼬치 소스야. 매운 소스. 그지?
음.
턱에 묻은 거 같은데 그냥 먹어야 되겠다. 너무 많이 묻었어. 그냥 지금 입이 소스야.
100.7에
낙지. 일부러 이렇게 길게 잘랐어. 요렇게.
매운 양념이 있어서 그런지 어제 먹었던 거부터 맛있어.
어제 뭐 먹었지?
전골.
기억도 못해. 나 피클을 좋아해. 피클을 소스에 찍어. 밥 위에 얹어. 그럼 김치, 오이소박이.
나는 안 찍어?
음.
볶음밥만 찍어?
볶음밥이 우선이야.
열심히 이렇게 볶아주는 거 어때? 섹시하니?
너무 고마워.
아, 섹시하진 않고?
어, 너무 섹시해.
됐다. 됐어요.
짠.
이곳은 새물인데요. 깨끗하고 모던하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차분한 분위기여서 느긋하게 앉아있기 좋은 것 같아요. 여기에 있는 크림 모카라는 거를 시켜왔는데 크림 모카였나? 크림 라떼인가? 크림 라떼를 시켰는데 여기 약간 뭔가 이렇게 스티커도 감성적이고 그리고 입구도 뭔가 감성적이야. 그리고 이 바다, 그리고 이 회색 소파, 그리고 오늘의 날씨, 그리고 흘러나오는 힙합 노래, 이 모든 게 맞춰서 오늘의 분위기를 만들어낸다 이거지. 이런 힙함을 느끼고 싶다면 어디로 오라고?
제주도
여기가 어디라고?
새물카페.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를 즐기면 어디로 오라고?
제주도 애월 새물카페.
공항 내 향토골이라는 데를 왔는데요. 요거는 한치 물회, 요건 옥돔구이. 맛있게 먹겠습니다. 옥돔구이.
가시 조심해.
옥돔구이.
가시 조심해.
<laughs>
미쳤다.
이거 맛있다. 잘 시켰다.
미쳤어.
옥돔 맛있다. 옥돔. 다 살인 것 같아.
먹어, 먹어.
꼭꼭 씹으면은 생겨지는 가시인데?
먹어봐.
오.
살코기만 먹어. 잠깐 기다려.
아, 먹어. 오빠 먹어.
이거 살코기만 먹어.
아니, 오빠 먹어. 아, 나 있어. 오빠 나 여기 있어. 오빠 먹어.
되게 맛있는데, 거기가? 부드러워. 엄청 부드러워.
응, 알았어, 알았어. 오빠 먹어. 짜장.
응, 그거 먹어봐.
내가 춘장이랑 혀랑 이렇게 하면은 먹어지는 그런 솜사탕 같은 고기다. 근데 나는 이 껍데기 부분이 더 좋아.
바삭바삭해서?
응. 알았다, 하이파이브. 기다리셔. 여기 보시려고. 웨이팅 있어요.
아, 맛있다.
<laughs>
난 이게 top 2다. 제주도에서 먹은 것 중에 top 2라고.
진짜? 이거 안 먹었으면 어떡할 뻔했어?
몰랐지.
어머, 그 정도야? 진짜 정신없이 먹기는 했어요. 진짜? 왜? 얘기를 해봐.
아, 이게 제일 맛있어.
설명을 해주세요.
생선이 맛있어. 솔직히 1인분인데 양도 많았고 맛있었어. 살이 많아가지고. 해삼도토리가 1등이고 이게 2등이다.
호호.
너는 뭐가 1등이야?
새로운 맛 top 2. 해성도토리의 토마토 짬뽕. 그게 2등, 이게 옥돔구이가 1등.
제일 맛있었던 거.
해성도토리가 1등이야.
그래, 2등은?
2등은 나는 전골집, 장인의 집 전골집.
아, 거기 괜찮았어?
거기 처음 국물 말고 마지막에 만두까지 안에 넣고 끓인 다음에 면까지 넣어서 전분기 때문에 녹진해진 그 국물, 그게 2위. 눈알 옆에 있는 거 막 파먹고 난리가 났네. 어떡하면 좋아. 세상에 이렇게 먹고 있어. 이렇게. 호박고서는 들고 뜯으라니까 들고 뜯지도 않고.
근데 여기 진짜 괜찮은데? 아, 무슨 생각이냐. 다음에 여기 왔을 때 여기서 먹고 시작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
<laughs> 왜 저래? 그 정도인가 봐요. 빠졌네, 콕 빠졌어. 그러면 저희는 마저 마무리를 하고 면세점에서 쇼핑을 하고 비행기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지금 면세점에 들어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내가 카메라를 위로 올리지를 못하겠어. 아, 근데 딴판이다. 진짜 인천국제공항이라. 물론 국내선이니까 사람들이 많이 타지만은.
And pass it to our cabin crew.
제주 여행 끝.
Also, please refrain from and any.